네, 안녕하십니까. 미니파는아빠 이철희 대리입니다. 날씨가 뜨거운 만큼 미니 전기차의 열기도 식을 줄 모르는데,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도어 일렉트릭 모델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채널 돌아가기 전에 제가 좀 달라진 점이 있어요. 이전 영상하고 PD님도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달라졌습니다. 좀 달라졌어요. 한번 타보시죠. 야, 보이시죠? 미니는 이렇게 귀여운 영상이 있어요. 환영한다는 의미죠. 이런 영상이 있는 브랜드가 없어요. 그리고 뭐 미니를 처음 보시는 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설명드리자면은, 시동 버튼 되게 귀엽게 되어 있고 기어 노브가 좌측에 있습니다. 보면 드라이브랑 B가 있는데, 일단 B라는 거는 회생제동 들어보셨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 놀이동산 가서 범퍼카 한 번씩은 타보셨잖아요. 범퍼카 생각하시면 돼요. 악셀 페달 밟았다가 떼더라도 브레이크가 잡히는, 브레이크를 꼭 안 잡아도 되는 one pedal 시스템이 전기차의 매력이에요. 자, 여기 차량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은 차량 설정에 들어가서 구동 및 차체 들어가면 변속 모드 D에서의 회생 제동이라고 있어요. B라는 모드까지 우리는 5가지예요. 적응식이 있고, 그러니까 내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적응하는 거고, 낮고 중간, 높음이 있어요. one pedal 브레이크를 쓰면은 제가 연비 운전만 한다면 주행 가는 거리가 급격하게 늘어나요. 타면은 원래 주행 가는 거리가 떨어져야 되는데, one pedal 브레이크로 이제 운전하는 습관을 갖게 되면은 전기차는 주행 거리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one pedal 브레이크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보통 전기차를 타면은 멀미가 난다, 그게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는 운전이 익숙해지고 좀 가솔린처럼 운전을 부드럽게만 해주기만 해도 사실 멀미가 안 나요. 그리고 혼자 타는 차는 운전자는 절대 멀미가 안 나요. 왜냐면은 이렇게 핸들을 잡아주고 지탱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멀미가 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전기차가 멀미 나고 주행하는데 이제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낮음이나 적응식으로 해놓고 타시면은 좋아요. 그 대신 이제 배터리 충전이 그 one pedal 브레이크만큼 안 되겠지만 적어도 주행 거리가 급격하게 떨어지진 않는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겨울 되면은 주행 거리가 낮아진다고 하잖아요. 저희 차는 히터 플로우라는 게 있어요. 가솔린이나 디젤 차량은 엔진의 열을 가지고 히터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하고 연관이 없잖아요. 전기차는 히터를 틀면은 급격하게 주행거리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터 플로우라는 거를 써요. 제가 알기로는 전기차 중에 우리 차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겨울 돼 보면은 이제 이 미니의 장점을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많이 하시는 질문이, 우리 미니가 주행거리가 짧은 편이라서, 사실 짧은 편이 맞아요. 곳곳에 충전기가 다 있고 시내만 다니시는 분들은 큰 문제가 없는데, 장거리 가실 때 휴게소 한 번은 들려요. 서울에서 부산 갈 때 한 번은 들린단 말이에요. 그쪽에서 쉴 때 급속 충전 어차피 30분 안에 다 되니까, 아니면 15분만 해도 돼요. 30%, 40%는 충전이 되니까. 그러면은 부산까지 가는데 큰 무리 없다. 네, 충전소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충전기는 점점 많아질 거고 인프라는 더 좋아지기 때문에 전기차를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다. 이전 모델이 주행 가능 거리가 한 150km? 지금 3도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배가 넘게 늘어나고 옵션 더 좋아지고, 기존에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빨리 빨리 처분하고 저희 이쪽으로 넘어오셔야 돼요. 지금 프로모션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선점하셔가지고 원하는 색상 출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솔린이랑 달라요, 내부가. 가솔린의 바디하고 전기차의 바디는 완전 다른 차이기 때문에 승차감도 달라요, 제가 느끼기에는. 가솔린들은 이제 문이 창이 열리는 파노라마 선루프였으면 요거는 글라스 루프로 이쪽 사이드 쪽에는 ambient light가 쭉 들어오면서 밤에 야간에 너무 이뻐요. 자, 3도어는 클래식, Favored, 그 다음 JCW 세 가지로 나뉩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지금 상반기가 종료된 데가 곳곳 많아요. 많아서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사면 어떨까라는 분들 종종 계시는데, 그 전기차 보조금도 어떻게 보면 세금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혜택이기 때문에 조건 좋고 전기차 보조금 있을 때 구매하시는 게 인프라는 충분히 갖춰졌으니까 괜찮으실 것 같다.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영상 계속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달라진 거 염색했습니다. <laughs> 흰머리가 없어졌어요. 흰머리가. 오징어 먹물 염색을 했어요. 근데 오징어 먹물 염색 단점이 있더라고요. 매트 자체가 하얘요. 하얀색이에요. 베개도 하얀색이에요. 누런 거예요. 이게 검정색이 아니고 노란 거예요. <laughs> 우리 와이프가 그거 보고 오줌 싼 줄 알고 막 뭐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 나이에 내가 오줌을 왜 싸? 라고 하면서 보니까 진짜 막 와, 색깔이 너무 이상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거 오징어 먹물이더라고요. 여러분, 오징어 먹물 염색하지 마세요. 일반 염색해요. 일반 염색하세요. 아, 오징어 먹물 이거 너무 안 좋더라고요.